안녕하세요. 저는 호원초등학교에 다니는 이 학년 이하준입니다. 제 나이는 아홉 살.
오, 근데 우리 하준이는 얼마나 연습한 거였어요?
오 개월이요.
오 개월. 와, 천국의 계단에 이어서 마지막 할로우백으로 멈춰있는.
우리 반 친구들이 저를 알아보길래 너 봤어? 그렇게 물어봤는데 봤대요.
하준이 춤추는 것도 본 적 있어요?
네, 옆돌기 놀이터 한 바퀴 다 돌았어요. 그리고 쇼다운에 나와가지고 비보이도 추고 막 그랬어요.
어, 그 느낌이?
하준이가 너무 자랑스럽고 그리고 제가 다 뿌듯했어요.
하준이는 어떻게 춤을 추게 됐어?
그냥 부모님이 시켜줬어요.
춤을 여기 퓨전엠씨 오기 전에는 안 췄었어?
네, 안 줬었어요. 여기서 처음으로 시작했어요.
네, 이 토마스라는 기술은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바닥에 지탱을 하면서 다리를 회전시키는 그런 동작이고, 브레이킹에 입문을 하면 초반에 배우는 동작이기도 하지만 하면 할수록 가장 어려운 기술이기도 해요. 보통 이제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육 학년 되는 친구들이 아무리 잘 찬다고 해도 바닥에 이 하체가 다 끌리면서 한 바퀴를 간신히 차고 그러는데, 이제 하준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끌림 없이 공중에 뜬 상태로 세 바퀴를 완벽하게 구사를 해서 굉장히 천부적인 재능이 있다. windmill이라는 기술은 말 그대로 풍차같이 회전을 하는 기술인데, 이제 상체의 옆면이 다 닿아서 이제 하체를 또 회전시키는 기술인데, 하준이는 이 windmill을 처음에 오자마자 거의 일주일도 안 돼서 두 바퀴를 했어요.
그게 보통은 얼마나?
저는 이 년 정도 걸렸거든요. 네, 일주일 걸렸고 이 년, 저는 이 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엄청난 재능인 거죠. 이 천국의 계단이라는 기술은 저희 퓨전 엠씨의 루나틱이라는 비보이의 시그니처 무브예요. 사람들이 계단을 공중에서 걷는다라는 이런 표현에서 천국의 계단이라는 이런 명칭을 지어주셨어요. 근데 이게 루나틱 시그니처긴 하지만 정교하게 따라하기 힘들거든요. 저희도 심지어 못하고. 근데 하준이가 저걸, 이거를 따라하면서 지금 하잖아요. 어, 정말 한, 하나하나 정확하게 다리를 짚는데 이게 정말 흔들림 없이 쉽지 않거든요. 이건 타고난 천재다? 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하준이한테 춤은 뭐야?
아직 안 정했어요. 아직 제가 할 만한 게 잘 없어요. 제가 새로운 만든 또 동작도 없고 그래서
뭐 나중에 하준이만의 동작을 만들고 싶은 거야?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처음에 왔을 때는 하준이의 가능성이, 와, 얘는 일단 재능을 갖고 태어난 아이였다. 얘 진짜 잘하면 키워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하준이가 굉장히 그런 끈기, 집념, 열정 이런 게 있어요. 한 기술을 연습하더라도 잘 안 되면 끝까지 해내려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 브레이킹을 하는 비보이 비걸이라면 그런 집념이 꼭 있어야 되거든요. 브레이킹을 대하는 자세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갖춰 가고 있구나. 단순히 그냥 어린데 잘한다 이런 수식어보다 와, 되게 멋있게 이렇게 잘하는 친구가 있었어? 라는 멋이 많이 곁들여진 게 이 브레이킹이라는 장르다 보니까 멋있는 댄서로 키워보고 싶은 그런 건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댄스 신동들이 좀 많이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어, 이, 삼 년 전까지는 어린 친구들이 많이 보이지 않았어요. 어, 어디 대회장에 가도 고등학생들이 제일 어린 나이에 속해 있고, 왜냐하면 나이 제한이 없으니까 대회에는. 어, 뭐 그렇게 해서 안 보였는데 이제 방송에서도 그런 브레이킹을 다루는 프로그램들이 좀 있다 보니까 그거에 좀 새롭게 유입이 된 친구들도 있었고, 요 근래에는 어린 친구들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초등학생부터. 이렇게 좀 어린 친구들이 많이 보여야 우리나라가 계속 이제 브레이킹 강국이라는 소리를 또 듣고 하니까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춤출 때 하준이는 어떨 때가 제일 즐거워?
선생님들이 알려주거나 음, 뭐 그런 거 할 때.
음, 아, 새로운 춤을 배우게 될 때?
네, 네.
그래서 해냈을 때 기분은 어때?
그 동작을 성공하면 기분이 정말 좋아요. 어려운 동작을 배우게 되면 연습을 더 열심히 해요.
여기 연습실은 언제 언제 와?
학교 끝나고 바로 오는 거. 음, 두 시간 정도? 토요일은 가끔씩 와요.
그럴 때는 한 얼마나 해?
한 네 시간 정도?
네 시간?
네.
오. 이렇게 춤, 추면 안 힘들어? 괜찮아?
힘들어요.
음, 근데도 막 계속 그렇게 오래 하는 이유가 뭐야?
네. 하고 싶어요. 재밌고 또 선생님들도 좋고 그래서.
이 얘기 꼭 하고 싶었는데 못했다. 혹시 그런 거 있어?
있어요. 하루에 연습을 한 다섯 시간씩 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학원 가야 돼서 시간이 없어요.
엄마한테 그 시간 늘려달라고 막 얘기도 막 하고 한 적 있어?
네, 완전 많이 했어요.
그렇게 막 연습을 계속 하고 싶은 이유가 뭐야?
많이 해서 배틀에서 많이 우승하고 그러고 싶어서. 저의 꿈은 브레이킹 국가대표인데요. 레온 선생님처럼 그렇게 국가대표가 되고 싶어요.
음.
제가 만든 동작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싶어요. 최근에 영어 말하기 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어요. 국가대표가 되면 어, 영어도 잘해야 되니까 한번 나가봤어요. My name is 하준. I like to dance so much.